네, 안녕하세요. 저 배우 김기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. <laughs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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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근데 나중에 발이 무겁네요. 와, 발이 무거워. 정말 간절하게 했습니다. <laughs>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일단 어, 성적도 성적인데 정말 하나하나 찰 때 진심 다해서 했다는 거, 그러니까 이게 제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즐거웠습니다. <laughs> 일단 좀 차분해지려고 노력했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발이 잘 안 움직이네요. <laughs> 저 개인적으로 어, 내가 되게 이뻐하는 동생인데 윤석현 배우라고 갯마을 차차차에 나왔던 윤석현 배우를 일단 추천하고, 그 다음에 저 어릴 때부터 저희 친구, 옛날 문차일드 멤버였죠, 허정민 배우. 정말 축구 못하거든요. 하지만 어, 투지를 발휘해서 아이들에게 좋은 일을 아마 파이팅 있게 어, 투지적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좋은 취지의 이런 후원금을 또 이렇게 전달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참여해, 참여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실 때도 항상 저 김기두도 어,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예. 저기 저는 인천 향진원에 좀 이렇게 후원을 해주고 싶습니다. 네. 제가 향진원과의 관계를 가진 지가 벌써 한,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아이들, 아이들과 좋은 시간도 보냈고, 그리고 아, 코로나 시국이어서 되게 자주 찾아가진 못했고 저도 바빠서 그랬지만 항상 아이들 가슴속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어, 우리 아이들한테 이 삼촌이 어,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우리 향- 향진원 식구들 다 우리 아이들 잘 지내고 있지? 어, 자주 못 놀러 가서 미안하고, 예, 슬슬 얼굴 보도록 하자. 잘 지내고 있어. 날 더운데. 엠비씨 금수저란 드라마 열심히 또 찍고 있고요. 그 다음 티비엔 청춘월담이란 드라마도 찍고 있고, 그 다음에 작품 몇 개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면서 촬영하고 있으니까 배우 김기두 계속 기다려주시고 응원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플랜TV 김미파이브 화이팅!